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에 있었던 미얀마를 구성하는 연방국가 중 하나인 와방 건립 삼십 주년 행사입니다. 자체적으로 사만 병력을 유지하고 있는 와방의 군사 퍼레이드입니다. 서열대는 중공 간체자 구호가 쓰여 있습니다. 미얀마 각족 인민 대단결 만세, 와방 각족 인민 대단결 만세 등등 중공의 분위기와 같습니다. 와방은 미얀마 북부 윈난성 접경과 남부 와방 두 덩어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방국가 산방에 속해 있지만 성급에 해당하는 고도의 자치를 누리고 있습니다. 면적은 북부가 일만 칠천 평방킬로미터, 남부가 일만 삼천 평방킬로미터로 총 삼만 평방킬로미터입니다. 중공은 이곳은 옛날부터 자기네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당나라 때는 남서국, 송나라 때는 대리국에 포함됐던 속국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참고로 대리는 윈난성의 지명인데 대리석 마블의 한자 표기가 여기서 유래된 겁니다. 와방의 총 인구는 육십만 명으로 토착민인 와족과 중국계가 혼재합니다. 국공내전 시기 국민당의 제팔 군이 이쪽으로 패퇴해 와방을 장악한 적도 있고 이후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미얀마 공산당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지금은 미얀마 공산당에서 탈퇴한 상태지만 공산당의 영향으로 중공처럼 전인대나 중앙위원이 있습니다. 와방에는 맨더린 방송도 있습니다.
你好，观众朋友，欢迎您收看佤 邦新闻。
중공을 조국이라고 대놓고 말하는 이곳은 모든 게 중공과 같습니다.
今天新闻的主要内容有：四方围警方破获 两个涉 及多起连续团伙犯罪案件，抓获犯罪嫌疑 人多名。
뉴스를 보면 중공 관영 씨씨티비와 비슷합니다. 조직범죄 소탕 뉴스를 전하고 있습니다.
邦康缅语学校向南海区 缅语学校捐赠防护用 资。
범죄자 취급이나 이를 뉴스에서 보도하는 방식이 중공과 똑같습니다.
针对邦康地区勒 索连续团伙 犯罪案件及同类案件，佤邦四方围警察局快速 研判，锁 定罪犯， 严阵追击，并 于近日连续 破获了两个涉及多起系列团伙。
중공이 영유권을 주장할 경우 언제든 귀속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한 폐렴이 창궐했을 때 중공은 이곳에 사십오 톤의 구호물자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미얀마 군사혁명이 발생하자 중공은 미리 준비라도 한 듯 인민해방군 남부군구의 병력 일만 이천을 미얀마 접경에 배치했습니다. 접경에 있는 윈난성 고산 꼭대기에 건설된 창유엔 와산 비행장에는 제인십 전투기와 전자전기도 배치됐다고 타이완 매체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와산 비행장은 활주로가 하나뿐인 특이한 공항입니다. 평상시에는 민항기가 뜨고 내리지만 미얀마 유사시를 대비해 건설한 비행장입니다. 미얀마 민선 정부와 군부에 모두 끈을 대고 있는 베이징은 아웅산 수키의 편을 들고 있지 않습니다. 미국 민주당의 힐러리, 오바마, 낸시 펠로시 등과 각별했던 수키는 이천십칠 년 트럼프의 초청을 거부하고 일대일로에 협력하기 위해 시진핑에게 달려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공은 미국이나 다른 서방국가와는 달리 거사를 일으킨 군부에 대한 비난을 자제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잘 걸렸다는 듯 미국을 압박하는 용도로 미얀마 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중공의 의도가 뭔지는 아주 미스테리합니다. 서방 기자들은 아웅산 수키가 야당 지도자 시절 일대일로 차원에서 미얀마에 건설되는 댐 건설에 반대 중공이 본때를 보여주기 위해 친중 군부를 사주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모든 보도가 확실한 것은 없지만 확실한 것은 군부나 수키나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중공의 발을 걸쳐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민주화 투사라는 허상을 가지고 있는 아웅산 수키는 리버럴 성향의 미국 정객들과는 오랜 인연을 가지고 있습니다. 힐러리, 오바마, 낸시 펠로시 등 민주당 라인입니다. 모두 바이든 배후의 계보라는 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 워싱턴 디씨의 딥스들은 모두 중공의 상하이방과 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오바마 시절 미국은 중공에 대해 이른바 전략적 인내를 내세워 표면적으로는 팽창을 막는 척했지만 중공을 경제적으로 키웠습니다. 장저민의 상하이방은 미국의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의 딥스와의 오랜 관계를 통해 월가와도 밀접합니다. 미국에 침투한 중공 세력의 많은 부분은 장저민 상하이방의 조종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스미디어 가운데 뉴욕타임즈의 경우 상하이방의 영향력 하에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 제재로 가장 큰 타격을 받은 파벌은 단연 상하이방입니다. 물론 중공 전체를 보면 시진핑도 타격을 받은 것은 맞기는 합니다. 그런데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장저민이 아니라 시진핑만이 중공의 몰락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상하이방이었으면 미중 관계를 이렇게 만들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시진핑을 해외 중화권에서는 중공 붕괴의 총가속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시진핑이 상하이방의 아성을 차례차례 무너뜨리면서 중공의 체제 역시 동시에 무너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저민의 상하이방은 중공을 거의 이십사 년 동안 통치했기 때문에 그 뿌리가 요소 요소에 상당히 깊습니다. 베이징의 deep state라 볼 수 있는 게 상하이방입니다. 마윈의 알리바바를 비롯해 몰락하고 있는 중공의 거대 기업들 상당수가 장저민 파벌의 대리인입니다. 시진핑은 알리바바에 이어 마화탕의 텐센트에 대해서도 손을 보고 있습니다. 闷声发大财, 조용히 보이지 않게 큰 돈을 벌자는 장저민의 모토하에 성장했던 표면상의 민영 기업들을 모조리 무너뜨려 국유화하고 있는 게 시진핑입니다. 이십사 년 동안 맨더린이 아닌 상하이 방언을 사용하며 그들의 아성을 구축했던 장저민의 상하이 방은 중공판 deep state입니다. 사실 미중 전쟁은 시진핑이 베이징에 늪을 비우는 과정을 트럼프가 구경하며 지켜보던 과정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바이든은 중공에 잡힌 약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최소한 중기적으로 봐도 미국이 중공을 제대로 제재하기는 힘들다고 봐야 합니다. 미 대선 와중에 드러난 스캔들 이상으로 중공은 자료를 가지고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겉으로는 강경한 것 같지만 바이든의 미국은 최대 위협으로 러시아를 지목하고 있습니다. 중공은 그 수위를 확 낮춰 경쟁자 내지 도전 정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공의 외교 담당 정치국원 양제츠는 이월 이일 미중관계 전국위원회 화상회의에서 트럼프 정부의 극단적인 반중 기조를 원점으로 되돌리라고 바이든의 미국에 촉구했습니다. 양제츠는 타이완, 홍콩, 신장 위구르 이슈에서 레드라인을 넘지 말라고 미국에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국제적 지위에 도전하거나 대신할 의사가 없다고 하기도 했지만 이는 중공이 늘 해온 클리셰에 불과합니다. 빨리 자기네들과 대화를 재개하고 제재를 풀라는 걸로 해석해야 합니다. 외교적 수사치고는 결코 로우 프로파일이 아닙니다. 중공은 미국이 곳곳에서 스텝이 꼬이는 것을 아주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미얀마 외에도 바이든은 이란과의 핵 합의에 복귀하겠다는 입장을 밝혀 당장 이스라엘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 러시아와는 트럼프 시대에 없었던 시비거리를 만들어 관계가 험악해졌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